진입합니다. 서울 제삼 경주 곧 출발합니다. 국산 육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 서울 삼 경주 시작했습니다. 한가운데서 육 번 아이언 로즈와 함께, 그리고 그 안쪽 가장 안쪽에서 일 번 그랜드 캐슬, 그리고 외곽에서는 빠르게 올라서는 말 바깥쪽 십사 번 빅포스 원까지 세 마리가 선두 그룹을 형성합니다. 가장 바깥쪽에서 자리했던 십사 번 빅포스 원이 안쪽으로 자리 잡으면서 가장 앞선을 장악하기 시작합니다. 삼 코너를 먼저 진입하는 십사 번 빅포스 원, 안쪽에서 선두, 이마신 뒤쪽 이, 삼 위는 육 번 아이언 로즈와 일 번 그랜드 캐슬, 그리고 사, 오 위권에는 구 번 차민군과 안쪽 삼 번 명진데이가 뒤따르고 있고, 그 뒤쪽 외곽으로 크게 도는 십삼 번 세네윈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가장 하위권에서는 사 번 이스트 매직이 홀로 떨어져 있습니다. 선두 십사 번 빅포스 원이 삼 마신차 앞선 채 그 뒤를 다섯 마리가 이 위권을 형성하면서 이제 사 코너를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. 십사 번 빅포스 원이 직선적으로 먼저 접어들었고 이 위는 안쪽 일 번 그랜드 캐슬, 그 뒤를 이 번 삼 번 명진대유와 함께 바깥쪽 이 번 K 프렌즈까지, 그리고 거기에 가세하는 십일 번 케이엔 라이트도 막판 힘을 내기 시작합니다. 안쪽에 있는 일 번 그랜드 캐슬이 선두로 올라섰고 이 위 싸움에 세 마리 삼 번 명진대유와 바깥쪽 이 번 K 프렌즈, 그리고 그 뒤를 십사 번 빅포스원이 뒤쪽으로 처지기 시작합니다. 선두는 일 번 그랜드 캐슬이 이 마신차 앞선 가운데 바깥쪽 이 위 싸움이 치열합니다. 일 번 그랜드 캐슬과 바깥쪽 이 번 K 프렌즈, 삼 번 명진대이까지 일 번, 이 번, 삼 번 세 마리가 앞서면서 국산 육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 결승선 통과합니다. 막판 일 번 그랜드 캐슬을 위협했던 바깥쪽 이 번 K 프렌지, 그리고 삼 번 명진데이까지 세 마리가 앞섰던 서울의 삼 경주 천이백 미터 경주 함께 하셨습니다. 국산 육 등급 경주.